안녕하세요. KPGA 투어 프로 조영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슬라이스 방지하는 연습 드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은 제가 봤을 때 두 가지인 것 같아요. 백스윙 top에서 클럽 헤드가 손보다 앞으로 가파르게 내려오면서 over the top 스윙이 되면서 공이 깎여 맞는 그런 경우가 한 가지 있고요. 두 번째는 백스윙 top에서 클럽 헤드가 많이 열리면서 이제 이거를 cupping이라 그래요. 손목이 반대로 이렇게 꺾이면서 cupping이 되면서 헤드가 굉장히 많이 열린 상태에서 임팩트가 돼서 공이 우측으로 휘는, 스핀의 축이 우측으로 기울어져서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자, 이거를 교정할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 옷걸이와 alignment stick이 필요합니다. Alignment stick이 없으신 분들은 클럽 아무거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alignment stick은 오른발 앞쪽으로 4시 방향으로 밑에 놔주시고요. 옷걸이는 드라이버 그립을 같이 잡으시는데 왼손 그립에 포개어서 같이 잡으시고 이 왼쪽 팔뚝에 닿을 수 있게끔 놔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그립을 잡으신 상태에서 자, 백스윙이 쭉 올라가셨을 때 이 옷걸이의 헤드 부분이 왼팔 쪽에 계속 닿은 느낌이 드셔야 돼요. 반대로 내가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cupping이 되면은 이런 식으로 옷걸이 헤드가 내 왼손에서 떨어지면서 클럽 페이스가 굉장히 많이 오픈되는 경우가 발생을 해요. 옷걸이 헤드가 왼팔에 쭉 붙어있는 상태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 오른발 앞에 있는 스틱이랑 내 샤프트가 평행이 됐는지 확인해 주시고 이때까지도 옷걸이 헤드가 내 왼팔에 붙어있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회전해 주면서 쭉 던져주시면 클럽 헤드가 오픈되지도 않고 클럽 헤드가 앞으로 가파르게 내려오지도 않는 아주 좋은 궤도로 내려올 수 있는 거예요. 몸에 벨 때까지 충분히 빈스윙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공을 치시면 더 이상 슬라이스가 나지 않으실 거예요. 그럼 다음 영상 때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열골하세요.